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한 살이라도 더 빨리 깨달으면 이익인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좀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걸, 이런 거 많죠, 우리. <laughs> 사람들하고 모이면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그때 왜 몰랐을까? 좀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걸, 이런 얘기들. 대표적으로 이제 어떤 얘기들 하세요? 저는 친구들하고 만나지 못하니까 이렇게 줌으로 이렇게 각자 자기 마실 뭐 커피나 뭐 와인이나 맥주나 뭐 이런 거 자기 각자 갖다 놓고 줌으로 이렇게 모이는 그런 시간들이 있어요. 그때 제가 이제 원고를 쓰려고 딱 물어봤어요. 그 니네들은 한 살이라도 더 빨리 깨달았으면 이익이었을 것 같은 거 어떤 거 있냐? 뭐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가 나왔냐면 <laughs> 부모가 반대하는 결혼은 하는 게 아니다. <laughs> 이거 나왔고요. 공부하라 할 때 공부해야 한다. 뭐 어, 성격 사이코패스 같은 직장 상사는 계속 참아줄 필요가 없다. 뭐, 조건 좋으면 이직하지, 회사에서 의리 지킨다고 나만 바보 되고 아무것도 아, 그러면 이제 아무도 안 알아준다. 이제 이런 거 빨리 알으면 이익이라 이거죠. 실속이 중요하다. 겉만 번지르르 하고 속 골병 들어봐야 나만 손해다. <laughs> 애들한테 과외비 퍼붓는 거 소용없다. 하고 싶은 거 이렇게 놔둬라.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그때는 몰랐는데 한 살이라도 이걸 더 빨리 깨달았다라면 훨씬 더 이익이었을 걸. 이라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이제 이런 게 대표적으로 나왔어요. 이 밖에도 얼마나 많겠어요, 여러분. 그때 알았더라면 좋았을 이야기들. 지금부터 이제 몇 가지 어, 정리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라도 깨달, 깨달으면 이제 남는 거다, 이익이다. 이제 이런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인생에서 빨리 깨달으면 좋은 것들. 첫 번째, 업의 경쟁력이 재산이다. 그 이것저것 이제 헛힘 쓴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보통 이제 헛고생한다. 뭐, 어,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막 헛고생하고 뭐 이러는 동안에 시간은 또 막 흘러가는 거죠. 여러 가지 일을 경험해 보는 것도 물론 좋긴 해요. 그것도 공부가 되죠. 그런데 계속 이것저것 손대다 말고 또 손대다 말고 이제 이러는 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리스크가 크죠. 그래서 어, 이제는 더군다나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 두루두루 대충 잘하는 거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세상입니다. 어떤 분야가 됐든 간에 나만 잘할 수 있는 거, 그런 경쟁력이 있는 거, 전문적인 분야를 만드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요. 이 명함 자체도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 회사에서 무슨 일을 했어요? 무슨 일을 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관리, 영업, 마케팅 두루두루 다 거쳤습니다. 뭐 이직할 때 그다지 플러스 요인은 아닌 것 같아요. 영업 잘합니다. 영업통입니다. 뭐 회계통입니다. 저는 정말 이렇게 뛰어난 마케터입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어, 자기를 어떤 전문화시키는 거, 브랜딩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 이제부터라도 내가 이제 무슨 일을 할 건가 생각을 해서 그 최소 몇 년 동안은 어떤 전문성을, 전문성을 쌓자. 이제 이런 게 이직을 하더라도 내 전문적인 일과 관련된 일로 계속 이렇게 물고 물리게끔 이렇게 어, 나의 어떤 그런 바운더리를 계속 이제 넓히는, 스펙을 넓히는 이런 어떤 전략이 중요하죠. 그 뭐 재무회계 전문가입니다. 계속 하다가 직급이 이제 제가 올라가면서 일반 관리도 같이 겸하게 돼서 재무회계를 위주로 한 어, 관리가 제 전문 분야입니다. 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어, 뭐, 그, 직장을 이제 막 굉장히 오래 다녔는데 잘하는 게 뭡니까? 라고 했을 때 글쎄요, 뭐 딱히 이것저것 다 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 제일 이제 어, 나중에 생각하면 이제 후회스러운 일이죠. 지금 직장 열심히 다니고 스펙을 쌓는다는 건요, 내 두 번째 인생, 언제 올지 모르지만 내 인생 이막을 가장 잘 준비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길이기도 하는데 거기서 이제 가장 포인트는 전문성이라는 거죠. 그게 경쟁력이니까. 자, 두 번째, 아, 나를 온전히 사랑하는 방법은 아, 바로 실력이다 라는 걸 아는 거예요. 한 살이라도 빨리 깨달으면 좋죠. 누구나 자기 자신을 사랑하죠. 근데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 과연 뭘까? 적극적으로 사랑하고 어, 그럴 수 있, 내가 정말 아주 마음을 다해서 나 스스로를 사랑해주는 방법은 내 실력을 올리는 거예요. 결국에. 아, 그 여러 가지가 있어도 그 실력, 내 실력을 쌓는 게 가장 실속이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인맥은 어, 우리가 이제 그 그냥 아는 것보다 더 뭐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고 봐요. 그러니까 특히나 회사 다니면서 이제 회사 안에서 어떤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인맥, 여기저기 쫓아다니고 하는 인맥, 그 회사 그만두면 대부분 다 없어집니다. 그런 인맥들은. 어, 따르는 후배들도 퇴직해보면 딱 알죠. 누가 정말 후배였고, 어, 누가 이제 정말 그야말로 그냥 예, 내가 회사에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야말로 이제 나에 대해서 어떤 이제 어, 어떤 존경심을 표했던 후배였는지 퇴직을 해보면 이제 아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그런 어떤 인맥이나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실력이라는 거죠. 재테크도 실력이에요, 여러분. 스펙도 실력이고. 그러니까 나를 나타낼 때 어, 실력이 수치화되어 있는 게 그런 게 뭐가 있는지 내 스스로를 한번 냉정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뭐 아는 사람 많아, 내 형들 많지, 아 동생들 많지 이런 거 말고. <laughs> 그래서 그래서 당신은 어떤 어, 실력이 있습니까? 어떤 걸 잘합니까? 라는 거를 내가 이제 명확하게 내놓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내가 만든 어떤 능력, 내가 번 돈, 수치화시킬 수 있는 거, 뭐 내가 이룬 성과, 오로지 이제 내가 이룬 것들이 온전하게 어떤 이제 나를 지킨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게 나를 온전히 사랑하는 방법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하기 싫어도 그냥 하는 게 남는 거다. <laughs> 정말 여러분들한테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어쨌든 해야지 남, 남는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회사 다니면, 저는 이제 그 회사 다니면서 어떤 그 후회되는 거, 가장 대표적인 게 회사 다니면서 어, 대학원 안 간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원을 회사 다니면서 회사 자체 일도 너무 힘든데 대학원까지 다니면 그때도 굉장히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대학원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내가 너무 힘들 것 같아갖고 안 간 게 지금까지도 이제 후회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런 후회들이 이제 계속 이제 꼬리를 물죠. 결국에 그 후회가 뭐였나 하면 그냥 하기 싫어서 안 한 거였어요. 그게 결국에 나중에 이제 후회로 남는 거죠. 귀찮아서, 막 힘들어서 이런 거, 시간 없으니까. 그런데 귀찮아도 어, 힘들어도 그냥 하는 게 결국에 이제 남는 거죠. 대학원을 귀찮고 힘들어서 가기 안 갔는데 그게 후회로 남으니까 결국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회사 다니면서 대학원을 갈까 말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귀찮고 힘들어도 그냥 가는 게 남는 겁니다. <laughs> 우리가 원 플러스 원은 아, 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누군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어, 과거와 현재를 자, 더하면 그러면 산수처럼 정확히 미래가 나온다. 이걸로 이 비유를 해서 얘기를 했는데 정말 그야말로 소름이 쫙 끼쳤어요. 너무 정확한 얘기를 해서. 그래서 하기 싫고 힘들고 귀찮고 그런 일들은 미루면 미룬 만큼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 그때 이제 뭔가 이제 합리화할 명분이 필요해서 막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막 이, 원래는 이제 힘들어서 안 하는 거면서 뭐 회사의 어떤 그런 실적을 더 쌓는 게 대학원을 어설프게 가는 것보다 훨씬 더 어떤 내 스펙에 도움이 된다로 합리화를 시키면서 대학원을 안 갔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그래서 그 이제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하기 힘들어서 합리화시키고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그, 아, 지금은 쉬어야 될 때야. 좀 쉬어야지. 어, 쉬었다 갈 타임이야. 이렇게 스스로를 내가 합리화시키고 있는 게 아닌가. 너무 힘들어서. 아, 돌이켜 생각해 보면 결국 이제 하기 싫어서 힘들고 늦췄던 그런 시간들은 남는 게 아니고, 어, 그래도, 그래도, 아, 그래도 힘들어도 어떻게 해야지 뭐. 그게 결국 나의 내일을 만든다. 이거는 정말 명확한 것 같습니다. 마술처럼 과정도 없는데 결과가 이렇게 퓨 하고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전진한다. 근데 이제 너무너무 하기 싫은 경우가 있잖아요. 일에 대해서 매너리즘에 빠지고 이제 막 슬럼프에 빠져서 그럴 때는 그거를 이제 머리도 안 돌아갈 땐 생각하지 말고 그냥 몸을 움직이는 게 굉장히 좋은 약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그 씻고 뭐 방을 깨끗하게 하고 운동하고 어, 컴퓨터 폴더 정리 다 하고 책상 정리도 하고 그렇게 워밍업을 하고 그 하기 싫은 일에 그냥 다시 매달려서 하는 거. 그게 남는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는 거. 그러면 이제 훨씬 더 하기 싫은 마음이 가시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효과 있습니다. 네 번째, 아, 인생 끝까지 가봐야 한다. 정말 공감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아, 인생을 살면서 허들이 나타나죠. 허들 게임이에요, 인생이. 끊임없이 힘든 일, 예상치 못했던 일, 막 고민, 막 역경 이런 것들이 이제 인생을 이제 길게 가는데 이제 곳곳에 이제 이런 것들이 폭탄처럼 이제 포진돼 있죠. 누구는 그게 더 자주, 더 이제 크게 나타나고, 누구는 비교적 이제 쉽게 가기도 하는데, 어, 뭐, 그 내가 이제 내 역경을 남들이랑 비교해서 쟤는 저렇게 쉽게 간다, 왜 이렇게 힘들어? 라고 해봐야, 그러면 나만 좌절하고 이제 나만 손해보는 거죠. 이제 인생은 그대 그렇게 생각한, 그렇게 생각하면서 투덜거리는 대신 인생 끝까지 가봐야 안다 라는 사실을 이제 알고 있으면 어떤 이제 어려운 상황이 와도 그래, 절망하지 말자. 끝까지 가봐야지 알지. 그 내가 지금 딱 나 앞에 맞닥뜨린 이 허들, 이 어려움 그 너머에는 뭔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거기를 가봐야 아는 거지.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어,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어, 막 대출금도 많아요. 막 근데 회사도 잘렸어요. 나이도 많아요. 특별히 뭐 전문 기술도 없어요. 어, 뭘 한번 해보려고 빚까지 얻어서 시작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또 망했어요. 아니면 또 뭐 사기를 당했어요. 어떻게 움츠고 뛸 수 없는 상황이 있는 사람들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세상에. 그런 상태는 정말 대, 굉장히 많이 널려 있어요, 지금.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이제 알고 있어야 될 일이 뭔가, 끝까지 가봐야 한다. 이건 거죠. 뭐 우리가 가장 흔한 예로 뭐 야구 구 회 말 투아웃부터 시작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대역전극이 내 인생에서 벌어지지 말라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게 벌어질지, 대역전극이 벌어질지 아닐지는 끝까지 가봐야 아는 거죠. 그걸 아는 순간 어떤 이제 나의 이익입니다. 그 나쁜 시절이나 조, 좋은 시절에 너무 나대지 말고, 나쁜 시절에 기죽지 말고, 그래, 인생 끝까지 한번 가보자 라고 생각하는 어떤 이렇게 탄탄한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결국 우리가 한 살이라도 더 어렸을 때 더 빨리 깨달으면 이익인 것들이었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